오늘의 식물은 호접란이다. 호접란은 우리 주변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난 종류로 다양하고 화려해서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식물 중 하나이다. 오늘은 이 호접란을 수경 재배를 해볼 거다. 가장 먼저 할 일은 뿌리와 수태를 분리해줘야 한다. 모든 식물이 마찬가지겠지만 호접란은 뿌리가 정말 중요해서 뿌리가 끊어지거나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수태와 뿌리가 어느 정도 분리가 끝났으면 꽃대에 고정되어 있는 지주대를 빼준다. 지주대를 빼는 이유는 수경 재배를 하게 되면 고정을 시켜주는 수태가 없기 때문에 굳이 지주대를 사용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수태 정리가 마무리되면 흐르는 물로 뿌리를 깨끗하게 씻어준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화분에 물을 담아준다. 이때 주의할 점은 지난번 스킨답서스 수경 재배와 달리 야생의 호접란은 기본적으로 바위 틈이나 나무 사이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뿌리가 썩어 생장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므로 뿌리의 가장 밑부분이 살짝만 침지될 정도로 물을 넣어주면 된다. 완성이다. 호접란은 다른 식물들에 비해서 재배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지만 꽃집에서 하나 구입하셔서 관심과 애정으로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걸 느끼실 수 있다고 본다. 그럼 오늘의 식물은 여기까지다.